안녕하십니까. 영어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화 Come Sunday 그날이 오면 그 문법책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그 가지고 공부하시겠습니다. 문법책은 제가 쓴 거고 이 책이 없으신 분은 서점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저에게 이 이메일 주소로 직접 연락하셔도 됩니다. 오늘 단어 살펴보겠습니다. 가능하면은 휴대폰으로 사진 찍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Nerve는 원래 신경인데 신경이란 뜻으로도 쓰고 배짱이란 뜻으로도 씁니다. 어떨 때는 뻔뻔함 이렇게도 쓰고 불편함, uncomfortable, 그 다음에 해고하다, 뭐 fire란 단어도 쓰고 let go라고도 쓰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let go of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조직된, 정리된, organized. 그 다음에 juggle 한다. 그 서커스 보면 불이나 뭐 세 개 들고 공이나 세 개 들고 빙빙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 이런 분들이 있죠. juggle 한다. 동시에 여러 가지를 뜻으로 하다. 그 다음 쫓아다니다, chase. 바보 같은 어리석게 보이는 stupid. 주차장, parking lot. 그 다음에 raise 하면 키우다는 뜻도 되고요. 자녀를 양육하다 이런 뜻도 되고 모금하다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fundraising 하면 모금 운동 뭐 이런 거고, 그 다음에 계획, 책략, scheme. 좋은 뜻으로도 쓰고 나쁜 뜻으로도 많이 씁니다. scheme. 자, 지금부터 영작 연습하겠는데 제가 한글을 보여드리면은 꼭 세 번 이상 소리내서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영작 속도가 느린 분은요, 잠깐 일시 정지시켜 놓고 소리내서 세 번 이상 소리내서 영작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플레이를 눌러서 답을 봐주세요. 스스로 연구하고 말하는 연습 없이 편하게 답을 보시는 분은 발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도 따라오실 수 없는 분은 왕초보이십니다. 그런 분은 개인 교습 받으셔야 됩니다. 왕초보가 독학으로 영어를 잘할 수 있는 경우는 기적입니다. 그야말로 기적 같은 일입니다. 거의 없습니다. 또 기초는 혼자 해도 된다는 생각도 착각입니다. 그렇다고 왜 그렇게 기초가 엉성하죠? 혼자 안 됩니다. 그래서 꼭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고, 자, 영작 들어가겠습니다.
당신은 안다. 이건 쉽고, 나는 말하고 있다. 나는 단지 말하고 있다. 이때 단지는 only, 뭐 just라고 해도 되고 only. 그 다음에 다른 누구도 no one else. 용기가 없는 has the nerve. 세 번 이상 말해주시고 힘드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천천히 해주세요. 이때 to 뒤에는 to say가 생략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불편하다, uncomfortable. 그러니까 분리하는 말. 그 다음에 여자 주인공이 별로 안 좋아하는 그 니키란 여자. 해고하다, fire, dismiss도 가능하고 let go of 쓰셔가지고. 그녀는 조직되어 있지 않아, 혹은 뭐 짜임새가 없어, 엉망진창이야, 뭐 난장판이야. 당신 자신이 그것을 말했어. 그녀는 절반 이상 지각이야. 지각은 is late. 절반 이상 more than half the time. 먼저 나는 사람들을 해고할 수 없어. 당신이 그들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그 여자는 독신모야. 독신모, single mom.
그러면 그 여자는 지각이야. 많은 것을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동시에 한다. 아까 자글이 있고요. 하고 있다면 현재 진행. 그러니까 그 여주인공이 분사구문으로 따라다니다 chase, 무대 위에 on stage. 그 다음에 여주인공이 전에 담배도 모자 흘리고 다녔나 봐요. 당신은 다른 것은 주차장에 놔둬서 주차장 parking lot, 다른 것 another one. 그것이 언제였더라? 지난주였던가? 여주인공이 그때 쓰지 말아요. 쓰다 하면은 동사 wear. 그 다음에 남자가, 이분은 목사님인데 부인하고 이렇게 별로 재미없는 약간 신경 쓰는 대화를 하고 있으니까 도대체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하고 이제 밤에 잠이 들었는데 깜깜한 밤에 전화가 옵니다. 그 밤에 전화 들고는 hello 해서는 어머니? 하니까 그 다음에 엄마 천천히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뭐 밤에 전화했으니까 그 좋은 일은 아니겠죠. 무엇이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부인 옆에서 여보 무슨 일이야 하고 같은 말 물어보고, 그래서 지난번에 저 남자 주인공이 감옥에 삼촌 면회하러 갔다가 삼촌이 가스방위원회 편지 좀 써주면 될지도 모른다 이랬는데 그것보다는 예수님 믿고 천당 가는 게 중요하다, 구원받는 게 중요하다고 안 해줬거든요. 그렇게 헤어졌는데 그 삼촌 핀씨가 목을 맸어요. 목을 매다는 hang, hang의 과거 hung. 그 다음에 이제 장례식인지 추도식에서 이분이 자기 삼촌 그리면서 하는 말, 몇 가지 면에서 키우다, raise, 그 다음에 앞에 같은 삼촌이니까 주어는 생략됐고 도와주셨습니다. 제가 대학교 갈 돈을 마련하는 것을 마련하다 아까 raise라고 그랬죠. raise money. 약간은 교회로부터 아마 교회에서 착한 사람들에게 좀 후원금 좀 받았나 보죠. 이 표현도 제가 실수했네요. 조심해도 자꾸 실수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가끔 sometimes 의아해하다, 궁금해하다, wonder, 그 돈의 나머지 the rest of the money. 우리는 모두 압니다. 우리는 모두 압니다. 그럼 그가 갖고 있었다는 것을, 그의 계획을. 그러나 그는 언제나 만들고 있었습니다. 뭐 하곤 했다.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 뭐 쓰죠? 네, would 쓰죠.
기억해라, remember. 그 다음에 받다, 여러 가지 쓸 수 있는데 get 쓰시고, 매력, 지난번에 charm이죠. charm. 그 다음에 여기 원래는 remember 다음에 whom 써야 맞습니다. 문법적으로. 근데 그냥 앞에 나와서 who로 많이들 씁니다. 그 다음에 기도하다 pray, 그 영혼 his soul, 여기까지. 그래서 하시다가 속도가 빠르다고 느끼시는 분은 그때그때 정지시키면서 편한 속도로 충분히 말씀하시고 답을 봐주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빨리빨리 발전합니다. 자, 이제 문법 공부하겠습니다. 아까 했던 문장 이용해서 아까 이거 뭐였죠? 그냥 절반 이상 지각이야. 이랬죠. 당신 자신이 그것을 말했어. 이제 활용해서 부정문 세 번 이상 말씀해 주시고, 이것도 세 번 이상, 의문문, 역시 의문문. 일단 일반 동사니까 were, 뭐나 you 뭐 이런 비동사 쓰면 안 되고 조동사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의문문, 부정적인 의문문, 이렇게 할 수 있고, 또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역시 부정의문문, 혹은 이렇게 준말로 할 수 있고, 독신작가 싱글맘이었고, 뭐뭐이지 하면 부가의문문이죠. 그녀는 독신녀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길게 말할 수도 있지만은 그녀는 독신녀이지 이렇게 짧게 말할 수도 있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럼 그 모자들 쓰지, 아까 쓴다는 말은 동사 wear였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녀는 절반 이상 지각은 아니지. 스스로 목을 매지, 아까 목 매다는 hang oneself였죠. 불편함, uncomfortable. 만들고 있지 하면은 현재 진행형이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하고 있지는 않았지 이러면은 과거 진행형의 부가의문문이죠. 예, 여기까지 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그 숙제, 위에 영작 연습 잘 될 때까지 몇 번 더 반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몰랐던 문장, 자기 스스로 영작해 봤을 때 안 됐던 문장은 공책에 적고 한 5일간 복습해 주셔야 잘 읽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단어 암기, 단어도 몰랐던 단어는 공책에 적으셔가지고 한 열흘은 매일 복습해 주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이 내가 나이가 많아서 잘 잊어먹는다 이러는데 어린이도 잘 잊어먹습니다. 젊은 사람들 잘 잊어먹고요. 여러분 뭐 초등학교, 중학교 때 잘 외워졌습니까? 역사라든지 단어 다 잊어먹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문법 좀 더 보충하기 위해서 저희 책 104페이지부터 105페이지까지 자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화 이 대사의 이 부분 녹음해서 듣고 따라하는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